안녕하십니까. 박사과정 최수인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논문은 비지도 학습 알고리즘을 사용한 ear-EEG 기반 seizure detection 시스템입니다. 이전까지 ear-EEG를 활용한 seizure 이벤트 검출 연구가 종종 있었으나 최근 variational autoencoder를 이용해 성능을 보다 개선한 연구가 확인되어 공유하고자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피험자 성비를 맞춘 16명의 epilepsy 환자들을 대상으로 이틀간 측정 실험이 진행되었습니다. 모든 피험자들은 intracranial 전극 삽입 후 비디오 EEG 모니터링 시에 ear-EEG를 함께 측정하였습니다. ear-EEG는 하단의 사진처럼 기기 mastoid에 두 개씩 부착하였으며 512Hz의 sampling rate로 측정되었습니다. 부착된 대칭되는 전극 두 개 간의 차이를 하나의 채널로 하여 총 두 개의 crosshead 채널을 사용하였으며, 이는 crosshead 채널이 EOG 잡음의 영향을 적게 받고 focal seizure의 비대칭적 특성에 의해 의미 있는 epileptic activity를 확인할 수 있다는 선행 연구 결과에 따라 사용되었습니다. 뇌파는 피험자 간 측정된 데이터 양 균형을 맞추기 위해 2일에 걸쳐 평균 31.5시간 정도 측정이 되었습니다. 모델 훈련에 사용된 데이터는 첫 번째 ictal state를 기준으로 발작 이전 60분간의 non-ictal 상태의 깨끗한 데이터이며, 테스트 데이터는 정상 상태와 ictal 상태를 모두 포함한 데이터가 사용되었습니다. 측정된 데이터는 0.5에서 240Hz까지 bandpass, 60Hz에서 notch filtering을 수행하였으며, 델타부터 low, high 감마 그리고 120에서 240Hz의 ripple band까지 총 7가지 대역의 주파수 대역에 대해 주파수 파워를 구한 후 Z-score normalization을 적용하였습니다. 따라서 7개의 주파수 대역과 2개의 채널 데이터가 확보되어 time by 14개의 특징을 확보하였습니다. 해당 테이블은 본 실험에 참여한 16명의 피험자들의 질환 및 성별 등의 정보를 보여주며 총 5가지 epilepsy 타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당 평균 31.5시간 동안 3.25회의 seizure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형태 분류 이전에 ear-EEG를 사용한 ictal과 normal 상태의 주파수 특성을 비교 분석한 결과입니다. 120에서 240Hz의 ripple band를 제외한 모든 대역에서 ictal state의 주파수 파워가 통계적으로 높으며, ripple band의 경우 보통 invasive recording에서 ictal state의 특징을 반영하는 걸로 알려져 있으나 ear-EEG에서는 변화 검출이 되지 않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결과를 통해 seizure 상태에서
상태에 의한 주파수 특성 차이를 ear-EEG가 대부분의 대역에 대해서 충분히 반영 가능하다는 사실을 보여주며 해당 연구에서 선정한 주파수 대역을 나눈 근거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해당 알고리즘은 Variational Autoencoder VAE에 RNN 구조를 결합한 형태로 자세한 구조는 아래의 그림과 같습니다. 먼저 잠재 표현 Z 학습을 위해 ictal state가 포함되지 않은 normal state의 데이터를 사용하여 훈련이 진행되고, 훈련 동안 인코더는 정상 상태 데이터에 대한 사후 확률 분포를 학습합니다. 총 16명의 데이터는 4가지 그룹으로 나뉘어 4fold 분석이 진행되었습니다. 훈련은 실험 중 경험적으로 선택된 hyperparameter로 각각 설정되었으며 설정된 hyperparameter 값은 아래와 같습니다. Batch size 64, learning rate가 0.9로 설정이 되었으며 해당 모델을 통해 인코더 네트워크에서 여러 번 계산된 Z 벡터들의 중앙값과 테스트 데이터에서 계산된 Z값 간의 Mahalanobis distance를 사용해 두 값의 유사성을 확인하였습니다. 최종적으로 피험자별 anomaly score 계산에 이 distance가 사용되었으며 개인별 ictal 감지에 대한 성능을 비교하였습니다.
해당 연구에서 성능 비교를 위해 AUROC를 사용하였습니다. AUROC는 ROC 커브가 그리는 면적을 나타내며 ROC 커브는 좌측 그림과 같이 긍정을 긍정으로 판별하는 True Positive Rate와 부정을 긍정으로 판별하는 False Positive Rate 값이 각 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UROC는 값이 1에 가까울수록 sensitivity와 specificity가 높아 좋은 분류기로 판단되며, 본 연구에서 이 분석은 ear-EEG뿐만 아니라 EEG를 사용한 seizure detection에서 사용한 알고리즘 총 4가지에 대해 비교를 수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본 연구에서 개발된 개별화된 알고리즘을 사용한 AUROC 값이 0.9088로 통계적으로 다른 알고리즘들보다 값이 높았습니다. 이는 제안된 알고리즘이 기존에 사용되던 알고리즘에서 개선되었으며 그 정확도가 좀 더 높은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측면에서 테스트 dataset에 포함된 16명 전체 피험자들의 seizure 횟수인 총 52회의 ictal state에 대해 앞서 비교된 5가지 알고리즘들 각기 성능을 정량적으로 비교한 테이블입니다. 이 테이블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총 detection 횟수나 sensitivity가 가장 본 연구에서 제안한 알고리즘이 가장 높았고 정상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ictal state로 판별한 횟수가 가장 낮았습니다. 본 연구에서 제안한 알고리즘은 ear-EEG를 사용한 ictal state 검출에 기존 알고리즘보다 높은 검출 성능, 낮은 오류율을 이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알고리즘은 normal state의 특별한 이벤트가 없는 EEG 데이터를 기반으로 abnormal 데이터를 검출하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 ictal state임에도 ear-EEG에 특징적인 뇌파 변화가 확인되지 않았다면 상실 검출이 어렵습니다. 해당 그림은 ictal state를 정상적으로 검출하였을 때와 그렇지 않을 때의 주파수 파워 변화를 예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빨간색 dash line은 ictal state의 onset, offset을 각각 나타내며 검은색 화살표는 제안된 알고리즘이 ictal state로 검출한 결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림 좌측과 중간의 A와 B 패턴을 보시면 정상적인 ictal state가 패턴 중간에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ictal state의 시작점을 검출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 우측의 C 패턴은 ictal state임에도 불구하고 주파수 파워 변화가 모든 대역에서 확인되지 않았고 이로 인해 VAE가 ictal state를 검출하지 못한 사례입니다. 때문에 해당 알고리즘이 사용한 modality인 ear-EEG로 ictal state에 기반한 뇌파 변화가 충분히 확인되어야 높은 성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수들은 ear-EEG의 위치적 특성으로 다양한 유형의 seizure detection 활용에 제약을 만들게 되며 때문에 ear-EEG를 seizure detection에 활용하기 위해서는 ear-EEG로도 검출 가능한 temporal lobe 쪽의 뇌파가 특징적으로 변화하는 특정 seizure 유형을 선정을 하고 그것에 먼저 활용을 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에도 ear-EEG를 사용한 seizure detection 연구가 있었으나 이전 연구에서는 ear-EEG가 측두엽 근처이므로 seizure 중 가장 흔한 유형의 temporal lobe seizure를 관찰 가능할 것이라는 결론을 내린 바 있습니다. 그러나 해당 연구에서는 피험자 모집 시 temporal lobe seizure를 포함한 central lobe, cingulate epilepsy 등 다양한 유형의 환자를 모집하였으며 이 연구를 통해 이전 연구에서 주장한 바와 달리 ear-EEG를 사용한 여러 유형의 seizure 검출이 가능함을 보여줍니다. seizure 유형에 따른 차별화된 훈련은 고려되지 않았지만 유형에 따라 뇌파에서 확인되는 ictal state 차이를 고려하다 보면 이보다 성능 개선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좀 더 나아가 ear-EEG로 정확한 검출이 가능한 seizure 유형을 판별할 수 있다면 임상적으로 specific하게 좀 더 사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한 이 연구의 차별점은 이전 연구와 달리 unsupervised learning을 사용하여 간헐적으로 나타나는 ictal state의 데이터가 없이 normal state만을 사용한 훈련을 하여 사용을 좀 더 편하게 하였다는 부분입니다. Ictal state 데이터가 확보가 어려운 만큼 이런 normal state를 사용한 알고리즘은 seizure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환자의 이상을 검출할 때 적합한 알고리즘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